최근 신규 태양광 수요가 크게 증가하면서 발전소 설치 부지가 부족하다 보니 농지를 활용한 태양광 사업이 주목을 받고 있는 가운데 농지 주민들에게 접근해 비용 없이 사업을 할 수 있다는 사기성 영업으로 투자자들을 모집하는 업체들이 성행하고 있습니다. 이에 농지주 등 소비자는 물론 정당하게 법을 지키며 사업을 진행하는 업체들에게까지 피해가 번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태양광 발전 사업의 모든 것 무료 컨설팅 전문기업 하이존티비입니다. 정부가 재생에너지의 확대를 위해 영농형 태양광에 주목하고 있는 가운데 아직까지 법안이 통과가 되지 않아서 실질적인 혜택이 없는데도 마치 있는 것처럼 농민들을 속이는 일부 업체들의 불법 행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농지에 대한 태양광 설치를 농축산어업인이 진행할 경우 정부의 금융 지원을 받을 수 있다는 점을 악용하고 사업자 등록 시 각종 세금을 내야 한다는 점을 농지 주인에게 고지하지 않는 악덕 업체도 있는 상황이어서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처럼 최근 신규 태양광 수요가 크게 증가하면서 발전소 설치 부지가 부족하다 보니 농지를 활용한 태양광 사업이 주목을 받고 있는 가운데 농지 주민들에게 접근해 비용 없이 사업을 할 수 있다는 사기성 영업으로 투자자들을 모집하는 업체들이 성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장기간 수익 창출이 가능한 태양광 사업의 이점을 들며 농지 주민들에게 사업에 동참할 것을 부추기는데 분명 사실과 다른 부분이 존재하기 때문에 사업주 입장에서도 분별력을 기를 필요가 있습니다. 현재 영농형 태양광에 대한 법적 근거가 없어서 농지 위에 태양광 발전소를 설치한다고 하더라도 영농형 태양광으로 따로 구분하지 않고 모두 일반 태양광 시설로 취급하고 있습니다. 그에 따라 일부에서는 영농형 태양광 보급을 위한 입법을 추진하고 나섰지만 현재까지 국회에 계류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지난해 십일월 김승남 의원 등 열네 명이 농림축산식품해양수산위원회에 영농형 태양광 발전사업 지원에 관한 법률을 회부해 농사도 짓고 친환경 재생에너지 생산을 통해 환경 문제도 해결할 수 있는 영농형 태양광이야말로 지속 가능한 영농활동과 더불어 탄소 중립 달성 및 농가소득 향상을 위해 적극 장려할 필요가 있다고 강조한 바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현행법에는 영농형 태양광 설치에 대한 법적 근거가 없어서 농촌형 태양광 사업과 영농형 태양광 시범 사업이 농지법에 따른 농지의 전용 또는 타용도 일시사용 허가를 통해 추진되고 있는 실정이나 이는 농지법의 본래 목적에 부합하지 않으며 이를 뒷받침할 법적 근거 역시 부족해 영농형 태양광 사업의 보급 확산과 지속 가능성을 어렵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에 체계적인 사업 시스템의 구축을 위해 영농형 태양광 지원에 관한 특별법을 제정함으로써 영농형 태양광 사업의 근본적인 보급과 확산을 실현하려는 취지였으나 결국 국회에서 통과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사기업체가 농지 주인에게 접근해 공짜로 설치가 가능하며 수익까지 난다고 제안하는 부분은 결국 정부의 금융지원 사업을 활용하여 돌려막기를 하겠다는 의도가 다분합니다. 여기에 재생에너지 금융지원 사업이란 정부가 신재생 발전 설비를 설치하고자 하는 사업자에게 저리의 자금을 융자해주는 것으로 올해는 농어촌 지역 태양광 사업이 주요 지원 대상입니다. 실제로 농어촌 지역 태양광 사업에만 삼천오백칠십억 원이 투입되며 개인당 오백 킬로와트 미만, 조합의 경우 조합원 일 인당 오백 킬로와트 미만으로 최대 삼백억 원까지 지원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시공업체의 말만 덜컥 믿고 사업자 등록을 할 경우 각종 보험료 등 세금 폭탄에 맞을 수도 있다는 점을 반드시 주의해야 합니다. 특히 이격거리 등의 자치단체 규제는 일반 발전소와 동일하고 알이씨 발급 및 가중치 적용 등 제도적인 혜택 역시 일반 태양광 발전소와 동일할 뿐 영농형 태양광이라고 해서 특별한 혜택이 있는 것도 아닌데 업체의 말만 믿었다간 원치도 않는 태양광 사업자가 되는 것입니다. 물론 태양광 발전소의 수명이 이십오 년 이상이라는 점을 활용해 장기간 안정적인 수익 창출이 가능한 것은 사실이지만 이는 어디까지나 각종 제도 및 법률에 대해 제대로 인지하고 있다는 전제하에 전문 시공업체의 상세한 컨설팅을 받은 사업자에게 해당되는 이야기이며 이 경우에도 시장의 상황에 따라 백 퍼센트 의도했던 수익이 발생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또한 여느 투자시장과 마찬가지로 태양광 사업도 리스크가 존재합니다. 태양광 발전소는 초기 투자 비용이 다소 높은 편이며 고장이 생길 경우 발전이 이루어지지 않아 수익에 지대한 영향을 줍니다. 이에 가급적 품질이 우수한 제품을 선정하고 향후 발전소 운영 시 생길 수 있는 고장과 관련된 대응책을 잘 마련해야 합니다. 무엇보다 태양광 사업을 시작하기 위해서는 자본금과 사업 부지를 마련해야 하고, 이것이 준비되면 발전사업 허가와 개발행위 허가를 차례대로 득해야 하는데요. 이때 개인 사업자의 경우 일반 과세자로 분류돼 종합소득세, 부가가치세, 재산세, 면허세, 국민연금, 건강보험료 등을 납부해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문제는 이런 위험성에 대해 농지 주인들에게 일절 고시하지 않고 초기 비용이 적게 든다는 점만 내세워 각종 금융지원 등 제도를 악용해 수익을 챙기는 사기업체들이 늘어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에 농지주 등 소비자는 물론 정당하게 법을 지키며 사업을 진행하는 업체들에게까지 피해가 번지고 있습니다. 정상적인 시공업체의 경우 각종 제도나 법률 등에 대해 자세히 습득하고 투자자들에게 사업 제안을 할 때도 각종 리스크에 대해 철저하게 안내하며 말 돌리기식의 사기 행위를 하지 않고 있는데요. 최근 태양광 사업의 인기와 더불어 업체 간 경쟁이 치열해지다 보니 이를 악용하는 불법 시행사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비 사업주분들 역시 스스로 분별력을 키워 시공업체의 허언에 속지 말고 해당 업체의 기본적인 재무경영 상태, 시공실적, 하자 이행 능력, 전체적인 평판 등을 충분히 조사한 다음 믿고 맡길 수 있는 건실한 업체와 계약을 체결하는 것이야말로 사업 성공의 지름길이라는 사실을 반드시 유념하시길 바랍니다. 저희 주식회사 한국에너지서비스는 다년간의 시공 노하우와 그에 걸맞는 풍부한 실적을 보유하고 있는 국내 최대 규모의 복합 태양광 발전 설비 설치 전문 기업입니다. 당사는 예비 발전 사업주분들에게 가장 적합한 고객 맞춤형 컨설팅을 시작으로 사전 현장조사, 설계 및 인허가, 제품 수급, 준공 및 완공 후 통합 유지보수까지의 모든 과정을 원스톱 위탁 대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업계 유일 태양에너지 전시장을 정식 개관하여 태양광 모듈, 인버터, 접속반, 구조물, 각종 청소용품 등 태양광 발전소 시공 및 유지관리에 필요한 일체의 기자재들을 합리적인 가격에 상설 판매하고 있습니다. 본 전시장 방문에 희망하시는 분들께서도 주저하지 마시고 사전 예약을 통해 주요 제품 시연 및 사업 설명회 개최 등 월별 전시장 행사 일정에 대해서도 자세히 안내 받으시길 바랍니다.
당사의 사업 예정이신 현장의 지번만 제공해 주신다면 해당 부지의 인허가 가능 여부 확인을 시작으로 한전 개통 연계 가능 여부 체크, 발전소 설계 및 도면 작업, 투자 대비 수익성 분석까지 무상으로 컨설팅을 해드리고 있는 만큼 예비 사업주님들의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청 후 다른 궁금하신 사항은 화면 상단의 전국 대표번호 또는 컨설팅 담당자에게 문의 주시면 친절하고 명쾌한 답변 드리겠습니다. 혹시 아직 구독 버튼을 누르지 않으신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서운한 격려의 댓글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도 보다 유익한 정보를 가지고 시청자 여러분들을 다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립니다. 그럼 편안한 하루 보내시고요. 다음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